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잘 알고 계시죠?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죽릉리, 독성리에 여기 나와 있는 용인 원삼 SK 반도체 126만 평의 개발 현장을 사진으로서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 원삼 SK 하이닉스 클러스터를 본격적으로 또 어느 누구보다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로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된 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원삼 SK 하이닉스 첨단 공장 4개 부지가 지자체 반발로 인허가가 지연이 되고 여지껏 지연이 됐던 것만은 사실인데, 이제 최근에 아주 4개의 팩공장이 내년 상반기에 착공을 하는 그러한 공사가 지금 열심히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2027년 공장 가동 예정이 늦어진 본공사 대비책이 좀 허술한 편이지만 그래도 이제 늦게나마라도 정신 차리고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또 특히 K반도체와 경쟁하는 미국, 일본 규제 완화, 행정 절차 간소. 무슨 얘기냐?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규제가 강하기 때문에 규제 완화를 하고 그리고 행정 절차를 간소화시킨다는 것이 지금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현상이 되겠습니다. 정부는 용인시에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토목공사를 마무리 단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공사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이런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요. 자, 영동고속도로 양지 IC 그 나들목에서 차로 10여 분간을 달리자 대규모 택지 조성 현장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SK 하이닉스가 5년 전 120조 원을 투자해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126만 평 부지에 첨단 반도체 공장 4개, 4개의 팹을 짓겠다고 발표를 하고 50여 개의 소부장을 짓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덤프트럭이라든지 포크레인이 다 보이는 바와 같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 조성 공사가 한참 지금 진행 중인 사진을 보겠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지난 2019년 사업 착수 발표 후 5년여가 지났지만 여전히 땅 고르기 작업이 한창 했는데 요 근래 들어서 아주 속도를 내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 나온다면 2년 전에 본 공사가 시작이 돼야 했지만 현실은 2025년 내년에 착공을 해서 2027년에 공장 가동 예정이면서 생산품이 이때 나온다는 겁니다. 수도권 공장 총량제를 비롯해서 주변 지자체의 반발과 토지 보상, 환경영향평가, 지자체의 인허가 지연 등이 일정 지연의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조성사업 원삼 SK 하이닉스는 용인시 원삼면 죽록리, 독성리, 고당리 일원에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정부가 삼성전자의 텍사스 반도체 공장 설립 보조금으로 60억 달러, 약 8조 원 이상을 지급한 것이라는 보도가 나온 직후에서인지 미세먼지도 뿌옇게 덮인 현장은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공장의 모습과 더욱 멀어는 보였지만은 그래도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공사가 꾸준히 진행되면서 이제 아무런 탈 없이 여지껏 지연되었던 걸 만회를 하듯 이제 2025년 상반기에는 반드시 공장을 착공을 해서 2027년도에 생산품이 나올 수 있도록 간절히 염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저희 연구소 또한 그러한 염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에 관련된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5년 허송세월을 보내는 동안 인근의 상인들은 정말로 힘겨운 버티기 모드로 전환을 했습니다. 원삼면에 있는 식당 관계자는 여력이 없으면 식당도 원룸도 모두 못 버틴다. 본공사가 3년가량 지연된 게 원인이라고 말을 하면서 지난해 문을 연 편의점 관계자도 사람이 없다면서 푸념을 쏟아냈지만 이제 2024년도 11월에 들어서면서 이제 12월이 내일 모레면 15일인데 이제 조금씩 인구가 들어오고 있다는 입장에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원삼면 일대가 다시 한번 이제 바람이 일으키지 않냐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자, 이것은 삼성 평택 개발 현장에 출퇴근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은 건데 사진에서 잘 보다시피 이렇게 헬멧을 쓰고 새벽서부터 산업 전사들이 반도체 현장에 출근하는 그러한 모습을 사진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년에 그 착공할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본공사에 대비한 그 대비책도 허술하다는 지적은 있지만은 그래도 SK하이닉스가 2027년 1기 팹 가동을 목표로 내년 3월께 본공사를 시작하면 하루에 15,000명, 자 여기 이런 15,000명의 근로자가 현장에서 일을 해야지만 일이 진행이 된다는 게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되겠습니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 대표는 본공사 시작 이전에 근로자들이 이용할 식당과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런 거주 등과 같은 용도지역 변경 정책이 뒷받침돼야 했지만 발표만 거창하게 해놓은 채 후속 지원이 없는 듯 하고다고 이 얘기를 했지만 이제 조금은 나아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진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126만 평이 만드는 원삼 SK 하이닉스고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남용인 IC에서 빠져나와서 이 두 갈래 빨간 길이 있는 것이 이제 318번 도로와 연장이 되고 연결이 되고 이쪽은 정문 쪽으로 연결되는 데가 되겠습니다. 한국과 반도체 초격차를 경쟁하는 주요국과 비교하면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건설 과정이 정부, 지자체 지원 정책은 아직까지 초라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미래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원삼 SK하이닉스가 같이 더불어서 상생하는 그러한 정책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미국은 연방정부 차원에서 인텔, 글로벌 파운드리스 등의 자국 반도체 기업의 수조원 규모의 보조금을 쏟아붓고 있고 미국 내 반도체 생산시설 확대와 연구개발에 약 527억 달러의 보조금을 지원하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 SK하이닉스 수혜지를 직접적으로 분석하는 연구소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반도체 부활을 내건 일본 정부는 과감한 세제 혜택과 함께 천문학적인 현금 보조 정책으로 대만의 TSMC 등 글로벌 반도체 전문 기업을 반도체 기업을 잇따라 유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TSMC 구마모토 제1공장에만 최대 4조 2천억 원을 지원한 데 이어서 제2공장 건설에는 최대 약 6조 5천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원삼 개발 계획 총정리를 하다 보면은 자, 이쪽이 이제 국도 318호선이 되겠고요. 57호선, 그리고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그리고 평택 부발선 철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삼 SK 하이닉스는 이러한 도로교통망 갖고 아직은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하루빨리 이런 도로가 확충이 돼서 SK 하이닉스가 가동이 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자는 것이 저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TSMC 공장을 단 28개월 만에 완공한 배경이고, 통상적으로 반도체 공장을 짓는데 5년 이상이 걸리는 것을 감안하면 일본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 지원과 규제 완화 및 인허가 절차 간소화가 손꼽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지금 현장에 공사하는 이 현장 사진을 보고 계시지만은 원삼 SK 반도체도 착공을 앞당기기로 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중국도 미국의 반도체 견제에 맞불 성격으로 자국 반도체 산업을 위해서 TSMC에 대한 막대한 현금 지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인 35조 원 규모의 국가 집적 회로 산업투자 펀드 조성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경기도가 펴낸 파주 LCD 지방산업단지 조성사업 개발 백서에는 각종 규제를 완화하고 도로 및 교통 개선 등 지원 덕분에 LG 디스플레이는 4년 이상 걸리는 산업단지 조성을 2년 만에 마무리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LG 디스플레이가 LCD 출하량을 기준으로 일본과 대만 업체를 뛰어넘어 글로벌 1위로 발돋움할 예정인데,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도 세계적인 반도체로서 손색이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아까 설명드렸던 평택 부발철도라든지 동탄 부발철도 예정이라든지 이쪽에 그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나와서 남용인 IC를 나와서 정문 쪽으로 연결되는 이런 도로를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도로 현황, 도시가 발전을 나온다면 반드시 도로가 개발이 되고 원활한 도로 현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연구소는 용인시 원삼 SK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로서 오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현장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상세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2024년도 11월의 마지막 주에 이제 월요일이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힘찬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